예레미야 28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에 그해 곧 유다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4년 다섯째 달이라고 연대가 적혀져 있습니다. 목요일 말씀에 나왔던 유다왕 시드기야가 주위 나라들을 그리고 이집트 프살메티쿠스 2세와 함께 반바벨론 정책을 펼치기 시작한 그 이후로 그 기조가 변하지 않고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때 이제 거짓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이제 예레미야와 대면하게 됩니다. 하나냐는 한마디로 말하면 예레미야의 예언과 정반대의 말을 합니다. 2절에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빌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예레미야는 다 잡혀간다고 그랬죠. 그리고 말을 듣지 않으면 전염병과 기근과 칼로 완전히 멸망하리라 라고 무시무시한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냐는 반대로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그 왕의 멍에를 꺾는다라고 말씀하시고 3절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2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4절 내가 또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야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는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하나냐는 왜 이러는 걸까요? 자, 잘 생각해 보면 하나냐는 자신의 경험, 자신의 생각, 자신의 기준만으로 지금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사실 좀 더 생각해 보면 이미 예레미야의 처음의 예언처럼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바빌론이 와서 쳤고 시온이 완전히 파괴되지 않았지만은 파괴되고 포로도 끌려가는 그 일들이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거짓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왜 이럴까요? 여러 가지 이유를 댈 수 있는데, 자, 먼저 생각나는 것은 그겁니다. 자신들의 생각과 그런 소원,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대로 예언을 하는 거예요. 그 예언에다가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 붙입니다. 자, 이걸 왜 그러냐면 사람들은요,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신다라는 말을 들으면 막 마음이 너무 시원한 거예요. 솔깃한 거죠. 야, 되는구나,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확신, 그리고 거짓 예언자는 이 회중들의 마음을 읽어냅니다. 아, 요렇게 말하면 좋아하겠구나. 이런 식으로 말하면 나를 따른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딱 건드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 붙이는 겁니다. 아주 잘못된 영적인 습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번 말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목요일 말씀에도 나오지만은 이 히스기야 왕 때에 하나님의 구원하심, 100년 전에 일어났던 히스기야 왕 때에 일어났던 그 앗수르 군대를 물리쳤던 그 기적, 그 기적을 가지고 계속해서 예레미야 시대 사람들은 시온 불패 신화를 말하고 있는데요. 가만 생각해 보면 기적만을 생각하는 건 잘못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기적이 물론 중요하죠. 일어났다. 그 역사적 사실이죠. 그런데 그 기적 앞에 뭐가 있었죠? 히스기야 왕의 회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히스기야 왕의 진심 어린 회개는 말하지 않고 기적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죠. 상당히 기가 막힌 겁니다. 똑같은 사건을 알고 있어도 어디에 초점을 맞추느냐. 그리고 어떤 사건을 볼 때에 본질이 무엇인지를 꿰뚫는 그런 통찰력이 정말 필요합니다. 그런데 사실 뭐 이거 통찰력 같은 거 필요 없을 정도로 너무나 분명하게 기록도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모습이 히스기야 왕과 비슷한가? 우리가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하는가? 이런 걸 묻지 않아요. 그냥 무조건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죠. 참 아무도 못 말리는 그런 편협한 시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자신들의 모습, 남유다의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지는 절대로 언급하지 않습니다. 5절의 선지자가 예레미야가 하나냐의 말을 듣고 답합니다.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냐에게 말하니라. 아멘, 아멘. 무슨 말입니까? 앞에 나오는 2절, 3절, 4절 내용대로 됐으면 좋겠다는 거죠. 여호와는 이같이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네가 예언한 말대로 이루사 여호와의 성전 기구와 모든 포로를 바빌론에서 이곳으로 되돌려 오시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또 두 번째, 하나님께서 정말 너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나의 예언과 다를지라도 틀릴지라도 순종하겠다. 예레미야가 가지고 있는 그 자세, 하나님은 왕이시기 때문에요. 나에게 말씀하셔도 다른 사람에게 또 다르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바꿀 수 있는 거죠.
나는 이렇게 들었는데 왕이신 그분이 또 뜻을 바꾸셔서 이렇게 말씀하셨나? 아, 그럼 내가 할 말이 없지. 이런 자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왕이신 그분에게, 물론 사람 왕에게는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왕이 돼가지고 왜 이렇게 앞뒤가 틀려? 왜 좌우가 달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시라는 것은 느낌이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왕이시기 때문에 그 왕 되신 그분이 얼마든지 자신의 뜻을 바꿀 수 있다, 계획을 변경하실 수 있다라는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예레미야에게 있습니다. 7절 그러나 너는 내가 너의 귀와 모든 백성의 귀에 이른 이 말을 잘 들으라. 나와 너희 전에 선지자들이 예로부터 많은 땅들과 큰 나라들에 대하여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을 예언하였느니라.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는 그 예언자의 말이 응한 후에야 그가 진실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받게 되리라. 평화를 예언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인데 그것은 결국은 이루어져야 인정받는 일이다. 10절 선지자 하나냐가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빼앗아 꺾고, 하나님께서 멍에를 메고 다니라고 말씀하셨죠. 이 멍에를 빼앗아서 꺾었습니다. 꺾고 다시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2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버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대화가 안 되니까 끝까지 고집을 부리니까 그 자리를 떠납니다. 12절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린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기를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자, 하나님께서는 바빌론을 섬기는 일들이 더욱 어려워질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래도 나무 멍에보다는 쇠멍에가 더 무겁고 또 부실 수 없는 물건이죠. 그래서 이런 거짓 예언 때문에 환난이 더 심해진다. 하나님이 주신 멍에를 거부하면 거부할수록 더 무겁고 더 힘든 멍에가 주어질 것임을 말씀하고 계시고요. 14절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쇠멍에로 이 모든 나라의 목에 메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게 하였으니 그들이 그를 섬기리라. 내가 들짐승도 그에게 주었느니라 하라. 앞에 나오는 27장 6절에 가면 거의 똑같은 내용이 또 있죠.
나는 내 큰 능력과 나의 쳐든 팔로 땅과 지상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고 내가 보기에 옳은 사람에게 그것을 주었노라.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느니라. 들짐승을 준다. 아담의 모습으로 묘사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셔서 위임한 실질적인 땅의 통치자로서 느부갓네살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세우셨는데 그것을 거역하는 일은 무시무시한 벌을 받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고요. 15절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그러니까 자기의 길을 갔다가 다시 하나님의 이 신탁을 듣고 돌아와서 하나냐에게 또 말했던 거죠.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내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거짓 선지자임을 하나님께서 너에게 말씀하지 않으셨는데 너 왜 그러냐 이런 말이 되는 거고요. 16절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할 것이다. 네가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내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니 선지자 하나냐가 그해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계산해보면 앞에 다섯째 달이니까 2개월 후에 죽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16절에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했다. 이 패역이란 단어는 반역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반역이란 말을 하는 것은요, 앞에 23장 27절에서 비교해보면 이 패역이다라는 단어에서 들어가는 게 바로 하나님의 공의와 의에서 벗어난 행동을 했다는 의미입니다. 이 패역한 놈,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이제 한자로 번역되면서 조금 느낌이 바뀌었는데요. 하나님의 공의와 의에서 벗어난 행동을 하면 패역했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패역한 말을 했다. 그래서 이 패역이라는 단어를 썼다는 걸 잘 생각해 보면 하나냐가 거짓 예언자로 판명돼서 죽은 이유는 예언이 정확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의 뜻이 아닌 다른 말을 해서 죽었다라는 그 의미에다가 플러스 그의 삶이 하나님의 공의와 의와 멀어져 있다는 거죠. 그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냐의 그 선지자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도 말도 했지만 그의 삶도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예레미야 23장 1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도 가증한 일을 보았다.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다라고 하나님이 지적하시는 거죠.
사실 하나님께서 바른 말씀을 전해주셔도 사람이라 듣다 보면 정확하게 옮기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100% 정확하게 이야기했다고 누가 자신할 수 있겠어요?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참 예언자의 기준은요, 미래에 대한 예언의 100%의 정확성이 아니고요. 플러스 하나님께서는 바로 하나님의 뜻에 입각한 하나님의 공의와 의에 부끄럽지 않은 그것을 기준으로 삼는 삶을 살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단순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앵무새처럼 달달달 외웠다가 테이프 틀듯이 그냥 외친다. 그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 이상의 것을 요구하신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부분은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온 불패의 신화. 100년 전에 히스기야의 기적을 기억하면서 그것만 기억하는 거죠. 히스기야의 회개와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를 생각지 않습니다. 즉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엉뚱한 방향으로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하고 자신의 소망을 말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갖다 붙여서 그것이 진짜 이루어질 것처럼 착각하며 살고 있는 거죠. 기도 제목은 우리 시대의 정치, 종교 지도자들이 유다의 모습을 닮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시대의 정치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이 정말 유다의 모습을 닮지 않기를. 자, 두 번째는 우리의 교회가 구원의 방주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재개발을 위해서, 그리고 코로나19 극복을 위해서, 연약한 성도들과 선교지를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시고, 오늘 토요일입니다. 오늘 토요일에 평안을 누리시고, 내일 주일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은 그래도 온라인 예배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정말 거룩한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